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스타크의 말 그대로 별들의 자치, 파나소닉 온게임넷 스타리그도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오늘 준결승 제2경기를 통해서 오는 2월 14일 금요일 잠실 실내체육관 결승 무대에서 두 번째 주인공을 가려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역시 도움 말씀에 게임 전문가 엄재경, 김도영 씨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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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4강. 자, 지난주에 1경기를 치렀습니다. 이윤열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올라가는 장면 상당히 대단했었는데 선수들을 보면은 이윤열, 홍진호, 박경락, 조용호 4강 요원은 4명 중에 3명의 선수가 상대적으로 비교적 신인급이 일어날 만큼 돌풍이 무섭습니다.
네, 뭐 신인급이고 10대라는 공통점이 있죠. 물론 이제 그 올해면은 뭐 주민등록증도 이제 다들 받았고 이제 성인이긴 성인이에요.
10대입니까? <laughs>
근데 만으로는 아직 그 20살이 안 된 선수들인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이윤열, 조용호, 박경락 이 세 선수는 또 동갑이고 친구들이죠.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럼 요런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세대 교체가 됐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까요?
글쎄, 아직은 좀 이른 것 같고요. 예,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네. 네. 아마 이번 그 결승 무대를 한번 다 이렇게 신인 선수들이 서 보면 더욱더 성장해서 아마 다음 리그 정도 되면 분명히 세대 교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파나소닉의 온게임넷 스타리그 함께하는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제나처럼 온게임넷과 스포츠조선이 함께합니다. 그리고 또 두 분들이 더 계시죠. 파나소닉과 게임앤컴퍼니 개막일부터 폐막일까지 온게임넷 스타리그를 지켜주는 분들입니다. 자, 4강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박경락 선수와 조용호 선수, 조용호 선수와 박경락 선수가 대결합니다. 오늘 어떤 경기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오늘의 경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1경기부터 5경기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3전 2선, 5전 3선승제입니다. 박경락, 조용호는 똑같은데 이 맵은 그 착오가 있습니다. 오타를 정정해드리면 1경기는 아방가르드, 2경기는 포비든 존, 3경기는 비프로스트, 4경기는 개마고원, 5경기는 아방가르드 2. 이렇게 맵은 순서가 다릅니다. 저희가 한 경기 한 경기 준비할 때마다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방금 나온 화면과 실제 준비된 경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5전 3선승 오늘 저그 대 저그전 하지만은 어떤 경기들이 펼쳐질까 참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예상을 하면은 아무래도 많은 전문가들이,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좀 조용호 선수의 우세를 예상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좀 한빛소프트 팀의 그 이재균 감독을 제외하고는 <laughs> 다들 그렇게 예상할 것 같고, 예, 물론 뭐 예상이란 거는 예상일 뿐이고 예상대로 항상 된다는 건 없긴 없어요.
<laughs> 네.
그리고 뭐 예상을 벗어나는 결과가 나왔을 때 어떻게 보면 더 재밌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런데 분명히 조용호 선수가 저그 대 저그는 약간 좀 앞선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근데 결정적으로 현재 지금 결승에 올라가 있는 이윤열 선수가 박경락 선수보다는 그 조용호 선수가 올라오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경 선수는 뭐 한마디로 딱 하면 뭐 대테란 극강, 조용호 선수는 대저그 극강, 이러니까 결승에 오른 테란의 이윤열 선수는 진짜 조용호 선수가 올라왔으면 최근에 한번 큰 경기에서 이긴 경험도 있고 해서 그럴 텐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수들 이미 경기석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그 자랑스러운 두 명의 선수들을 만나보시죠.
4강 올라서 영광이고요.
나 거기 카페 가입한 거 알죠, 형 카페?
용호한테 저그전을 타 대회에서 많이, 많이 져가지고 좀 열심히 해가지고 꼭 이번에 꼭 이기겠습니다.
내 사진 거의 없더라, 솔직히.
네, 다시 자 1경기 위로 올라가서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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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결국 burrow 되는 성공. 시간 끌어주고 있는 거죠. 시간만 계속 끌고 있습니다. 자, 스캐닝 됐습니다만 또 저글링이. 아, 절망적인 표정의 서지훈.
예, 이게 바로 경락 마사지.
예. 자, lurker 일단은 burrow가 됐고 순식간에 들어갑니다.
예.
자, 울트라가 앞에서 그냥 총알 맞으면서 들어가죠. 다크섬까지 탱크 잡고 있는데 그래도
예, plague까지 뿌리고요.
네, GG 경기 포기하는 베르트랑.
예.
해외 경기에서 이건 처음이죠.
네.
이야, 진짜, 예, 박경락 선수도 지금 뒤에서 안 밀리는 거 보세요.
네, 저글링은 barracks를 잡고 있고, 아, 네, 그냥 들어가죠.
이야, 박경락 선수 정말 무섭네요. 예.
아, 예, 힘들죠.
그냥 들어갑니다. 자, command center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는 임요환 선수의 방어벽, 방어벽, 방어벽.
아, 안 돼요, 안 돼.
임요환 선수 탱크 잡고 GG!
예.
임요환 탈락!
또 좀 뭐 써야 될지 되게 고민 많이 되고 좀 그런데 그래도 이왕 붙게 된 거 열심히 해서 이겨야 되지 않을까.
문제가 scourge도 막 오고요.
예.
scourge 계속 부딪히고 있습니다. 조용호 선수 조 1위로 올라가겠다. 조용호 지금 자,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조용호 상대편의 앞마당을 족돌시켰던 조용호.
와.
어느새 이렇게 많은 전력차가 납니까? 추격전에서 승리를 거둔 조용호.
아, GG, 예.
경기 포기는 홍진호. 그냥 내줄지 아니면 이것에서 한번, 아, 내주지 않는군요.
아. 야.
네, 자, 들어가죠.
가장 중요한 전투네요, 지금.
자, 마지막 전투입니다. lurker 깊숙이 들어가서 burrow가 됐고, 자, irradiator 당합니다만은 네, 뭉쳐있고 저희 둘러싸서 다수의
아, 이거 서지훈 선수가 밀려요.
예.
러커가 모든,
탱크가 너무 전진 배치됐어요, 지금은.
네, 자, GG 결국 경기를 포기하는 서지훈 선수.
아, GG가 나오네요. 예. 야,
예.
아, 벙커 하나, 벙커 하나, 벙커 뭐 고칠 틈도 주지 않고 그대로 본진 두드리고 있는 조용호 선수.
예.
예, 조용호 선수는 좀 가디언으로서 승부를 내겠다는 생각 아니고 최대한 가디언으로 좀 멀티 쪽에 피해주고.
들어가죠, 들어가죠. 자, 뒤쪽에서 탱크가 포격을 막 해대고 있고, 자, 마린 쏩니다만은, 아, 붙었습니다.
아, 힘들어요.
탱크에 울트라가 붙었어요.
예, 어림도 없죠.
못 붙게 만들어야죠.
예.
네, 못 붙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못 붙게 만듭니까? 더 많은 울트라와 더.
박경락 선수와 조용호 선수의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좌측이 박경락, 우측이 조용호. 선수들 저 자리에서 오늘 끝까지 준비를 해야만 합니다. 먼저 박경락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빛스타 소속의 박경락 10승 4패를 기록하고 있는 베테랑전 극강의 선수인데 오늘 저그전 충분히 많은 연습량을 소화하고 왔다 그래요.
예, 저그전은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의 저그전 공식전은 1승 1패.
1승 1패요.
예, 뭐 이렇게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사실.
네.
박경락 선수도 저그전 잘하기 굉장히 잘해요. 그죠? 조용호 선수가 좀 많이 스페셜리스트라 그렇죠?
<laughs> 네. 자, 황준태 씨의 응원 묶어보겠습니다. 데이터의 파괴자 박경락. 누구도 박경락을 예측할 순 없다. 공공의적 박경락. 명성에 맞게 화려한 경기. 이 선수는 정말 데이터 파괴자면 상대편이 대저그전 극강이라도 그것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럴지도 모르죠. <laughs>
박경락 오늘 다시 그 데이터를 파괴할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에 맞서는 조용호 선수. 자, 가격 이제 큰 무대 많이 서서 조용호 선수 더욱더 큰 무대일수록 듬직해 보입니다. 조용호 선수 올팀 초짜 아이디를 줍니다.
예, 뭐 4전 4승인데 박경락 선수가 그 왜 온게임넷 스타리그 예선전도 이렇게 쭉 뭐 참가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박경락 선수가 예선까지 합쳐보니까 저거 저거 5승 3패예요. 나쁜 거 아닙니다. 되게 좋은 편인데 조용호 선수는 8승 1패더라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여간에서는 안 진다는 거죠.
네.
예.
자, 김현우 씨의 응원 문구인데요. 아, 저희가 나오네요. <laughs> 자, 한번 해볼까요?
<laughs>
<laughs> GG 경기 포기하는 조용호!
아, 망했죠?
이런 말 안 나오죠? <laughs>
아, 이거 힘들겠는데요.
조용호 선수 이런 말 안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 안 나올지 아니면 세 차례 나올지, 세 차례 나오면 그냥 떨어지는 거거든요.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박경락 선수와 조용호 선수. 박경락 선수 정말 데이터를 파괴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네, 그 뭐, 분명히 그 많은 측면에 있어서 뭐 데이터라든지, 예, 진짜 좀 객관적인 여러 가지 면모를 이렇게 좀, 예, 좀 종합적으로 둘러봤을 때는 분명히 조용호 선수가 좀 우세해요.
네. <laughs> 네.
예, 많이 우세합니다. 그런데 진짜 하루에 5번을 딱 싸워서 그 중에 3번을 이기는, 그러니까 뭐 한 판짜리 단판 승부라면 더 그렇고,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매일 한 경기씩 7번을 싸우는 게 아니라 하루에 5판 다 싸운단 말이에요.
네. 네.
이거는 사실은 변수가 꽤 큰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한 달 내내 하루에 3경기씩 계속 싸우면 분명히 조용호가 이길 겁니다. 이거는 한 99%까지도 그렇게, 예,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루에 5판 이거는 변수가 되게 많아요. 모르는 겁니다, 사실.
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전혀 예상 외의 그런 결과가 나오고 또 그게 묘미이기도 하긴 하지만요.
네, 뭐 일단 그 두 선수는 여지껏 지금까지는 이 테란을 상대로 이제 공동 방어선을 이제 구축해 오다가 예, 이제는 그 내전이죠.
<laughs> 네. 적으로 돌변했어요.
예, 내전을 일으키는데
내전. <laughs> 네, 내전이네요.
<laughs> 네. 아예 불을 지르시는군요.
일단 예, 일단은 뭐 두 선수에게 그 어렸던 점이 이제 대테란전 상대로만 연습을 해오다가 대저그전은 이제 별로 준비를 하지 않았잖아요.
네.
그런 점에서 그 두 선수가 한 가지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저그 대 저그만큼 여지껏 스타크래프트가 나오면서 가장 변화가 없는 종족의 싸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좀 기대를 해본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그렇죠. 예.
그렇죠.
듭니다.
네. 자, 첫 번째 경기 SL 맵은 Avant Garde 2입니다. 맵 보시죠.
예, Avant Garde 2에서는 여태까지 저그대저그가 11경기나 있었거든요. 근데 Avant Garde 2에서 있었던 게 아니라 아방가르드에서 9경기가 있었고 2에서는 딱 2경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중 한 경기를 박경락 선수가 했죠. 홍진호 선수하고 싸웠는데 졌죠.
네.
예, 그리고 나머지 한 경기는 그 챌린지 리그 B그룹의 1위 결정전에서 박상익 선수하고 장진수 선수가 경기를 펼친 거였는데, 예, 그때 박상익 선수의 진짜 예, 환상적인 mutalisk 컨트롤 막 뛰어가면서 갑자기 뒤로 돌아 한 방 쏘고 막 예, 이런 건맨을 연상케 하는 mutalisk 컨트롤로 장진수 선수를 물리쳤는데 박상익 선수가 또 조용호 선수하고 같은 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소울팀 이제 저그 군단이라는 소리를 듣는데 그런 소울팀의 박상익 선수가 보여준 묘기를 조용호 선수도 보여줍니다. 예, 예, 뭐 그런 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우세는 바로 예, 이 맵에서는 분명히 조용호 선수 우세다.
네.
예, 그런데 정말 진짜 앞마당 먹고 시작할 맵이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홍진호 선수하고 박경락 선수하고 서로 대각선인데도 구드론으로 저글링 달리면서 시작했었거든요.
<laughs> 네.
그만큼 변수는 역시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
네. 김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도 뭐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조용호 선수 쪽을 많이 그 얘기들 하시는데 저대저그는 정말 모르고요.
네.
박경락 선수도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그 대 저그 그 신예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 중에 극강의 선수는 조용호 선수, 성학승 선수도 저그 대 저그전 굉장히 강한데 성학승 선수를 16강전에서 박경락 선수가 이겼다는 거 보면은 예, 모르는 겁니다.
네. 네. 시작이 중요합니다. 첫판 승부. 누가 기선을 제압할 것인지, 박경락일지 조용호일지 첫 경기 함께 하시죠. 파나소닉 온게임넷 스타리그 준결승 두 번째 대결입니다. 첫 대결에서는 이윤열 선수가 홍진호 선수를 누르고 결승에 진출. 이제 마지막 결승 진출자를 가립니다. 박경락 선수 대저그 전적 1승 1패.
<laughs>
조용호 선수 대저그전 4승 2패. 아, 힘날 겁니다. 이렇게 박경락 화이팅! 조용호 화이팅! <laughs> 이렇게 팬들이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예, 굉장히 긍정적인 문화가 아닌가 예, 생각합니다.
네, 아마 이렇게 소리 화이팅! 하시면서 스트레스 확 풀리실 것 같습니다. 경기 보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양 선수들의 진영은 대각선입니다. Avant Garde 2에서. 자, 먼저 박경락 선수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박경락 1시. 아, 11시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11시 박경락. 그리고 이에 맞서는 조용호 선수는 대각선이 5시입니다. 박경락 11시, 조용호 선수 5시입니다. 조용호 선수의 모습 나오고 있죠. 조용호 선수가 그 하얀색 옷과 까만색 옷이 있는데, 자, 맵을 먼저 보고 계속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아방가르드에서는 여기, 예, 되게 먹기 쉽잖아요. 그래서 저그가 10드론이라든지 12드론 정도의 멀티를 딱 하고 시작하면 진짜로 뭐, 예, 저그 대 저그지만, 절대 불패인데 왜 9드론 하는 걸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러거든요.
네.
근데 사실 나는 이렇게 멀티를 이렇게 먼저 먹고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 아직 spawning도 없고 아직 가스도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상대는 멀티를 좀 늦추고요. spawning하고 가스를 이제 먼저 짓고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이러면 lair 차이가 많이 나고, 예, spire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mutalisk가 굉장히 빨리 뜹니다, 이쪽이. 그럼 이쪽은 멀티를 했으면 드론이 많다는 것 뿐인데, 예, 미네랄이 좀 많고요.
네.
그걸 갖고 양쪽에다가 evolution chamber도 지어야 되고 spore colony 다 지어야 되거든요. 결국에 가서는 남는 거는 없다.
네.
예, 이렇게 그 판단을 선수들이 또 많이 해요. 예.
<laughs> 박경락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laughs> 이번 시즌 우승 박경락, 다음 시즌 우승 강도경.
지금 두 선수 빌드 완전히 바뀌고 있는데요.
네.
지금 조용호 선수 12드론 2 hatchery, 박경락 선수는 9드론 플레이.
아, 예.
9드론 플레이 했을 때 강점은 12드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간 저그에게 드론 정찰과 함께 저글링 sunken 러시를 했을 경우 앞마당 멀티 반드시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 그 드론 정찰을 통해서 곧 조용호 선수의 진영을 파악할 겁니다. 박경락 선수.
예, 이렇게 되면은 그 드론이, 정찰원 드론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거리면 저 hatchery를 취소를 해야 되는가.
네.
예, 이거를 놓고 조용호 선수가 약간 고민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네. 자, 어떤 전략적인 판단을 할까요?
아, 그러나 예, 가로 방향이었거나 세로 방향이었다면 박경락 선수에게 많이 좋았을 텐데 대각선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예, 저글링으로 승부를 보겠다고 생각을 할지 아니면 일단 저글링을 뽑는데, 아, 가스 채취를 지금 안 들어가고 저글링 뽑거든요.
네. 네. 박경락 선수도 확장에 들어갔습니다.
예, 박경락 선수가
지금 이 저글링으로 hatchery, 만약에 조용호 선수의 앞마당 hatchery를 두들고 있으면 조용호 선수 막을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저 정찰관 드론의 역할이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저글링 일단 뛰기 시작했고, 박경락 선수도 확장을 시도하면서 일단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조용호 선수의 앞마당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가스를 빨리 채취를 하면서 테크를 먼저 올려서 mutalisk를 빨리 띄우는 것도 굉장히 유력한 방법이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대각선이라는 점이 박경락 선수한테 좀 부담이 되는 모양이죠.
네. 자, 저글링 뛰고 저글링 도착하거든요. 저글링 도착하고.
지금 드론이
예. colony 짓겠죠?
네. 자, sunken 들어갑니다. Sunken 짓고 있어, 박경락.
박경락 선수는 이 앞마당 멀티만 파괴시키면 굉장히 유리해지죠. 자신도 지금 뒤늦게 멀티를 가져갔거든요.
아, 예, 예.
네.
또 하필, 예, 생산된 저글링이 둘러싸여가지고 한기는 뭐 아무것도 못해보고 죽었는데, 지금은 조용호 선수의 본진보다 박경락 선수의 본진이 월등히 훨씬 더 멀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저글링만 가지고는
네.
앞마당.
생산시키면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예, sunken이 완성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못 지키죠.
네.
예.
자, 앞마당 파괴됐습니다. 조용호 선수의 앞마당 파괴됐고, 물론 조용호 선수는 지금 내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앞마당이 파괴됐고, 박경락 선수는 이러면서 확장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유리한 상황, 박경락
예.
예, 이제는 박경락 선수가 신경 써야 되는 건 테크 트리입니다.
선수. 네.
테크 트리만 맞춰주면 돼요.
자,
조용호 선수가 한 가지 좀, 예, 아쉬웠던 거, 예, 생각을 못한 건 아니었겠습니다만 좀, 예, 진짜 아쉬웠던 건 뭐냐면은 저런 식으로 드론이 와서 어슬렁거리고 그러면은 그 앞마당 쪽에 가 있던 드론이 조용호 선수 수가 많았거든요.
네.
어떻게든 sunken을 못 짓게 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드론으로 왜 위치 못 잡도록 방해해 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아무튼 거의 무방비 상태로 놔주어서 앞마당에 파괴됐습니다. 조용호 선수. 그리고 계속 상대편을 견제하고 있는 박경락.
예.
Sunken이 멀찌감치 있어. Sunken이 지킬 수 없는 곳에서 자, extractor 두드리고 있는 박경락 선수. 자, 저글링이 오죠. 저글링이 오지만은 방어 저글링의 숫자가 적습니다.
야, 예, 예, 조용호 선수 sunken colony 이제 약간 두 번이나 공격을 했는데,
네. 자, 이러면서 상대편 그 시간 끌고 정신 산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경락 선수.
예, 그리고 spire 들어가죠.
예, 박경락 선수는 지금 spire가 지금 들어갔나요?
자, 박경락 선수의 지금 들어가고.
Tech tree의 빌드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금 박경락 선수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거의 안 나네요. 예.
네.
예, 거의 뭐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고, 예, 이렇게 톡톡 치고 막 이러다가, 진짜로 행여나 저 extractor라도 파괴되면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예, 역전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죠. 네. 자, 뮤타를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자, 이곳은 박경락 선수의 앞마당. 뭐 안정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조용호 선수가, 이 저그 대 저그인데, 뭐 이렇게, 멀티 먹고 시작하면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왜 박경락 선수도 그렇고 홍진호 선수도 그렇고 구드론으로 플레이를 하는 모습 보여준 적도 있었고 말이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 멀티 지역을 일단 구드론 플레이하고 테크 트리 빨리 올리면서 zergling mutalisk 공방을 하다가 로템이나 이런 다른 맵에 비해서는 좀 쉽게 먹을 수 있는 안방 멀티, 보너스 안방 멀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지 바로 hatchery를 펴고 시작하면은 지금과 같은 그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조용호 선수가 강한 유혹을 느꼈던 가장 큰 근거가 뭐냐면 말이죠.
네.
예, 이 지역은 멀티를 먹고 시작을 하면은 sunken을 지어, 입구 쪽에 sunken을 지어갖고 Hatchery 완성되면 바로 입구 수비가 된다는, 예, 이게 굉장한 유혹이기 때문에 12드론, 예, 멀티를
네. 네.
예.
해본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다가 결과가 안 좋았습니다.
지금, 예, 박경락 선수 아주 좋은 것이 빌드 타임이 늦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즉 같이 mutalisk나 scourge를 생산이 되는데 어차피 유리하기 때문에 spore colony를 짓고 방어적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네. 자, 가죠. 자, mutalisk 뭐 소수입니다. 뭐 4기 정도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예.
조용호 선수.
드론 수라도 뭐 큰 차이가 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박경락 선수가 이제 가스, 예, extractor를 2개소의 extractor를 보유하게 되면은 앞으로 mutalisk 수는 엄청 벌어집니다.
예.
네. mutalisk 이렇게, 아.
야, 예. 예, 이게 바로, 예, gunman play죠, gunman play.
네. 네.
예.
scourge 4기. 아, 이거 아주 하네요. <laughs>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것도 한계가 있죠. 그러면 저글링 뜁니다.
예, 예.
박경락 선수 저글링 상대편 쪽으로 들어왔어요. 아, 입구 부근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mutalisk가 돌아서 한 방 빵 쏘면 scourge 한 기를 잡게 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이 경기 못 이겨요. 왜냐하면은 hatchery 숫자도 이제 그 앞마당 멀티, 예, 자원의 위력을 박경락 선수가 발휘하면서 hatchery 숫자도 많습니다.
네. 자, scourge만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박경락 선수.
가뜩이나 조용호 선수는 mutalisk를 뽑기가 힘겨운 상황인데, 진짜, 예, 미네랄이, 가스뿐만 아니라 미네랄마저도 엄청 차이가 지기 시작을 하면은 hatchery 늘려서 이거는 박경락 선수가 저글링으로 밀어도 되는 상황이 됐어요.
네.
예.
자, 조용호 선수는 저글링 다수를 생산해 상대편 진영으로 가거든요. 자, 뮤탈 입구 부근에서 지키고 있습니다.
아,
자, 올라갑니다.
못 뚫죠.
올라갑니다. 네. 아, 한계가 있죠.
예, 박경락 선수가 저그 대 저그를 하더라도 테란을 상대하듯이 유닛 생기는 족족 계속 공격 퍼붓고 막 경락 <laughs> 마사지하고, 예, 이러는 편인데도 상대가 조용호 선수다 보니까 많이 유리한데도 굉장히 침착하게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예.
일단 언덕 위까지 뮤탈. 자, 주력 뮤탈이 빠진 사이에, 아, 언덕을 한번 다시 한번 돌파해볼 준비를 하고 조용호 선수. 자, 언덕.
예, 그나마 mutalisk가 많이 모이기 이전 좋은 타이밍 노렸는데 충분한 피해를 줘야지 이 기회 놓치면 안 됩니다, 조용호 선수.
네. 네, 확장기 쪽으로 들어가서, 확장기 쪽으로 들어가서, 확장기 쪽으로 들어가서, 어디, 여기저기, 여기저기 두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여기저기 두드리고.
피해를 좀 주더라도 지금 mutalisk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이제, 예, 지금 이 mutalisk하고 본진에서 생산된 mutalisk하고 이렇게 모이고, 그리고 그러면서 지금 뭐 생산 중인 mutalisk까지도 합류하고 그러면 벌써 한 부대가 훌쩍 넘어가거든요.
네.
지금 정도의 mutalisk면 조용호 선수가 시도하고 있는 멀티 지역 파괴할 수 있는 병력이에요.
예, 이제 mutalisk zergling이 이제 모아둔 그 병력들이 한꺼번에 공격을 가면 조용호 선수 막기가 참 난감할 겁니다.
네, 이제 박경락 선수 병력을 보내고 있죠. 지금까지는 상대편의 게릴라전 이렇게 저렇게 막았는데 지상 병력과 공중 병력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숫자 많습니다. 뮤탈 꽤 많이 모였어요.
예, 정말 이렇게 되면은, 야, 조용호 선수가 많이 유리할 것이라고 생각했었던 이 승부 모릅니다.
네.
예.
자, colony 짓고 일단은 뭐 scourge와 소수의 병력만으로도 막아볼 준비하는데 저글링이 뛰어오는군요.
아,
예.
저글링이.
중가부적이에요, 지금.
네.
예, 그나마 이 이 박경락 선수가 조용호 선수에 비해서 조금 유리할 수 있는 맵이라면은 뭐 유리하진 않고 팽팽하게 싸울 수 있는 맵이 2, 3경기, 그리고 1경기, 4경기 그 아방가르드와 개마고원은 조용호 선수가 많이 유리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아방가르드에서 첫 경기를 박경락 선수가 잡아버리게 되면 이건 예, 정말 모르는 거죠.
네. 첫 경기 비교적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아, GG, 예.
GG!
야, 몰라요, 지금.
네. 앞마당이 파괴된 거 이것이 뭐 결정적입니다. 결정적일 수밖에 없죠. 조용호 선수 자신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했던 첫 번째 경기를 내줍니다. 표정이 좋을 리가 없죠. 고개를 갸우뚱 해보는 조용호, 그리고 박경락 역시 오늘도 데이터를 파괴하는 조용호 선수가 데이터랑 유리할 것이다. 그런 의견을 무시하면서 첫 경기 승리로 이끌어냅니다. 박경락 게임스코어 1대0으로 앞섭니다.
Shake the dream, the fire inside of your phonograph, battle with gas and give you room to breathe through inadequate mask. Everybody in front, let me see.